시호야, 어디 가노?
어? 저희는 지금 밥을 먹으러 가고 있는데요. 아, 밥은 아니지. 떡볶이지, 떡볶이.
응.
두끼 떡볶이 뷔페를, 떡볶이 뷔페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이.
고고싱! 좋다.
와, 날씨.
날씨 오지는데.
와, 날씨 오졌다리. 이리. 저기에 있다. 공주! 샤샤. 샤샤 안녕? 샤샤 뭐해? 응? 시아로 에롱. 에롱. 없다. 까꿍. 가자. 응? 안녕하세요. 시원튜브의 시원씨. 오프닝 해주세요. 시작. 오프닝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시완입니다.
가자. 시아를 가자. 아빠 손 잡아. 짜라짜라짜. 자, 됐다. 으아, 눈부셔. 아, 집 앞에 도보 3분 거리에 이런 공원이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청라 진짜 괜찮은 도시네요. 굉장히 굉장히 좋네요. 안녕, 킹공주. 알롱알롱. 없다. 다시. <laughs>
까꿍.
까꿍.
시안아, 안 무서웠어? 안 무서웠어?
와, 진짜 멋진 동네.
배고파.
아빠 어느 쪽에 있어? 어느 쪽에 있어?
저기 앞에 봐.
여기보다 더 위야?
아니, 어여, 숨었네. 까꿍. 숨었네. 까꿍.
여기 2층. 여기 있다. 기다리기 힘드십니까?
응.
배가 고파서 힘듭니까? 다리가 아픕니까? 덥습니까?
다.
수환씨, 기다리기 힘이 드십니까?
아니요.
괜찮습니까?
아니요.
힘이 드십니까?
아니요.
그냥 그렇습니까?
아니요.
안 힘듭니까?
아니요.
그럼 뭡니까?
힘듭니다.
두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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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끼. 오! 다 왔어. 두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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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끼. 문 열어줘. 사장님 죄송한데 저희 유튜브 지금 하고 있는데 영상 찍어도 되나요?
제가 여쭤볼게요.
예. 잘하면 촬영을 못할 수도 있겠는데?
안녕하세요, 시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시원입니다.
네, 오늘은 떡볶이집 두끼에 왔습니다.
친구들, 오늘 여기서 실컷 마음껏 먹어볼 건데 대신 남기면
네.
응?
벌금이 있어. 그러니까 먹을 만큼만. 알겠지? 자, 그럼 친구들 우리 떡볶이를 만들어 먹으러 한번 가볼까? 고고싱!
맛있을 것 같은데? 냄새가? 오! 냄새가 좋은데? 냄새 좋은데? 그 KFC 가면 그 치킨 냄새 나는데? 엄마! 까르보 불닭 냄새 나.
그러네. 까르보 불닭 맛이다. 자, 끓는다. 이제 넣자. 투하.
A few moments later.
이거 나 음료 좀. 아!
오빠 바로 했어. 오빠 나 바로 했다고.
잘했어.
앞접시. 원래 소스 담는 곳인데.
나도 이거. 이거 봐.
와, 진짜 길다.
엄마 내 앞접시는?
아직 안 익었어?
중국 당면 100. 환상적이야.
줄까? 참치 마요.
아, 아,
왜?
호호그가 너무 뜨거워. 나 진짜 빨리 콜라 먹어. 콜라 따라올게.
중국 당면 뭐 뜨거워. 중국 당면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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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중국 땅을 배.
시안이가 밥 잘해.
먹을래.
아, 한 입에, 한 입에. 너무 많아. 너무 길어.
실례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육수 찌끄려봐요. 다 넣고 이제
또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엄마 20 다음에 뭐였더라? 엄마 20 다음에 뭐였더라?
엄마랑 시호가 다 먹겠지.
21, 22, 24.
아, 너.
내가 넣을래.
아, 너무 와르르. 좀 가까이서.
괜찮아, 괜찮아.
너.
안 튀어. 예.
나 못 먹을 것 같은데. 아니야, 중국 당면에 다 흡수해 줄 거야.
자, 두 번째 시작한 요거는 약간 신전 떡볶이 느낌을 내려고 매운 소스랑 카레를 조금 넣어보았어. 하나, 둘, 셋. 오케이. 매운 거 안 먹은 거 안 매운 거 먹어볼게. 자, 달아.
달?
하나도 안 매워. 뭐지 이거?
응? 하나도 안 매워.
응? 끝맛이 약간 매큼해. 그지?
응. 엄마 하나도 안 매워.
그러니까 끝맛만 약간 매콤해.
달콤해, 달콤해.
어. 아, 보이십니까? 이 중국 당면의 이 빛깔을.
아, 이거 한국식이네.
어?
중국식도 담고 한국식도 담았네.
중국 냉면.
나에겐 필살기 한 개가 있지. 김말이! 안 되겠어. 다 담궈야겠어. 퐁당. 김말이가 진화했어.
왜 이렇게 막. 아, 소화 좀 시키고 들어가야 되겠다. 좀 걸어 다니면서.